예, 링컨의 막 인터뷰입니다. 오늘 제가 잠깐 하나 설명드릴 건 우리가 여기 어, 영어 면접 스터디 시간에 이제 그 이제 이런 질문이 나왔거든요. If I were your supervisor and ask you to do something that you disagree with, what would you do? 해서 영어 면접에서도 그렇고 한국어 면접에서도 그렇고 가끔 이제 에, 뭐 너의 상사가 부당한 일을 지시했을 때 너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꼭 하나 어, 하셔야 될 게 많은 친구들이 아, 상사의 명령이니까 무조건 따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아예 상사분의 부당한 명령을 저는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 상사분의 명령이 불법적이거나 회사의 내규에 어긋나는 거면 단호하게 따르지 않겠습니다. 그리- 왜냐하면 나중에 회사에 더 큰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런 오더가 내렸을 때는 회사에서 정해진 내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내규에 따라서 하겠습니다. 다만 상사의 분의 명령이 법에 어긋나거나 회사의 내규에 어긋나진 않는데 제가 생각할 때 에, 뭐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경우, 이러한 경우에는 일단 무조건 상사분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제가 상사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조금 더 좋은 방법이나 그런 게 있다면 그래서 대화를 나눠가면서 제 의견을 조심스럽게 전달은 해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상사분의 명령을 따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대답하시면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에, 상사분의 부당한 지시를 나올 때는 무조건 따른다기보다도 이렇게 경우의 수를 두 가지로 어, 나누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